안녕하세요. 칸투칸 리뷰어 강인한입니다. 오늘은 구두를 가져왔는데요. 하루 종일 신고 매번 신을 구두는 발이 편해야겠죠. 저도 딱딱한 구두 굽 때문에 구두 신는 날에 발이 아파봤던 경험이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멋스러우면서 발이 편한 구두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에스케이케이큐 구십사 번 구두랑 구십오 번 로퍼 제품입니다. 색상은 블랙이랑 브라운 기본 색상에 이 구십사 번 구두는 라이트 브라운 색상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두 제품은 스타일은 좀 다르지만 스펙은 비슷한 시리즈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공통점과 차이점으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공통점은 운동화 같은 편안함입니다. 일반적인 신사 정장화의 경우 이 밑창이 딱딱해서 장시간 신었을 때 발이 피곤하고 괴로운데요. 이 두 제품은 가볍고 적당한 cushioning을 제공하는 피유 outsole을 적용을 해가지고요. 일반적인 구두보다 탄성이 우수합니다. 갑피도 가벼운 합성 가죽이 적용되어 가지고 이백오십사 그램, 이백사십 그램으로 무게가 가볍습니다. 구두가 주는 무게감과 불편함을 해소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가 리뷰하려고 며칠 신어봤는데요. 굉장히 안정적이고 편했습니다. 특히 이 어퍼 부분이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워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두 번째 공통점은 클래식에 디테일하게 살려낸 드레시 슈즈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심플하고 클래식한 디자인이라서 코디하기가 쉽고요. 구두 toe 부분과 힐 부분에 유광 스프레이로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고요. 구십사 번 제품에는 장식 펀칭, 구십오 번 제품에는 스트레이트 팁으로 디테일한 디자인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세 번째 공통점은 관리가 쉬운 코팅된 합성 가죽입니다. 코팅이 된 합성 가죽은 이물질이 묻어도 손쉽게 제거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제품의 첫 번째 차이점은 디테일 포인트입니다. 구십사 번 제품은 사십팔 개의 장식 펀칭이 들어가 있어 디테일한 디자인을 완성하고 있고요. 갑피 이음매가 직선으로 들어가 있는 스트레이트 팁은 전체적인 곡선 형태에서 직선 디자인으로 단조롭지 않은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클래식한 구두보다 좀 더 캐주얼한 로퍼라서 정장룩부터 캐주얼 룩까지 활용 가능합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끈과 밴드입니다. 구십사 번 제품은 클래식한 스타일에 맞게 신끈 스타일이고요. 구십오 번 제품은 로퍼라서 끈이 없고 발등 내측에 고무 밴드가 적용돼서 신고 벗기 편합니다. 좀 더 깔끔한 디자인의 연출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사이즈는 제가 한번 착용해보니까 정 사이즈면은 조금 여유있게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한 사이즈 작게 주문하시면 딱 맞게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은 사만 구천팔백 원이고요. 배송비는 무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